예, 예, 그렇게 하죠.
일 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이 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점령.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주군을 위해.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죠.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주군을 위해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그 사람 이거 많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죠. 위해 곧 그리 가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합니다.
저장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원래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꿀을 위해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꿀을 위해, 꿀을 위해 십바로 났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건물을 점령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저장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주군을 위해.
가겠습니다.
주군을 위해 그리 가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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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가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에게 건물을 점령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일용 대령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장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저를 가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저를 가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원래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군을 위해 곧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상인이 떠나 적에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에게 건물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군을 위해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짓고 싶어 안달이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군을 위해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짓고 싶어 안달이 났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군을 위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군을 위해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싶어 안달이 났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짓고 싶어 안달이 났군.
저장됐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짓고 싶어 안달이 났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짓고 싶어 안달이 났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짓고 싶어 안달이 났군.
이것 좀 보시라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군을 위해 싶어 안달이 났군.
이런, 이게 어찌 된 거지? 텅텅 비었지 않느냐? 놈들이 우리 계획을 알았단 말인가? 그렇다면 주군께서 위험하다. 서둘러라! 오사카로 가야 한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